널 내 직속 후배로 임명함. 널 내 직속 후배로 임명함.
예?
네? 아니, 형도 뮤지컬을 했던 사람이라. 했었어, 진짜.
다 하셨네요.
진짜, 진짜 어마어마한 멤버들과 같이 했었지. 정성화, 그리고 윤공주.
와.
서울예술.
오.
예전에요?
아주 예전에. 네.
기억나죠? 연습 많이 했으니까. 어떤 노래가 있었는지.
그렇지, 그렇지.
살짝만.
왜냐면 내가 맡은 역할이 예수 역할이야.
아.
예수님과 제자들의.
어떤 멜로디를 불렀었는지.
<laughs> 언제 이 백성들을 구하시렵니까? 렵니까?
안녕하시렴.
구하시렵니까? 안 구하시렵니까?
렵니까? 렵니까?
어떻게 공교롭게.
구하시렵니까? 그리고 엄청 오래됐을 텐데 처음이자 마지막이니까 노래를 기억하네요.
얼마나 연습했겠어요.
그게 굉장히 힘들었지만 아주 행복한 추억.
아, 경험이 있으시고.
관객들은 모르겠지만은.
대선배님이셨네.
<laughs>
그럼 시경 형은 뮤지컬 아예 지금 한 번도 안 해보신 거예요?
한 번도 안 했어요. 제안이 많이 있었는데 일단 안경을 벗을 수가 없다고 했고.
예전에 저기 뭐야, TV에서는 연기를 좀 하셨잖아요.
네.
그 신민아 씨 나왔던 드라마 때려라고, 그때 그 유명한 난 10번이라도 1000번 이 노래에 나왔던 그 때려라는 드라마에 호흡을 맞추셨잖아요.
자, 오늘 네. 레인보우 기획사 대표 조 누구였더라? 내가.
아, 그때 그 역할이
그게 그 유명한 역할이에요. 고민한다 그래서 이렇게 했더니 써! 그래서. 아니 컷 한 다음에 자, 안 벗는 걸로 한번 다시 한번 가볼게요. 할 수 있잖아. 컷 안 하고 써는 뭐냐고.
이랬어?
얻은 게 한 개도 없어요. 저는 공교롭게 오토바이가 사고 싶어서 알바를 했던 적이 있어요.
아, 그래?
네, 고등학교 때.
아, 맞아.
예, 엄마 아버지 몰래 신문 배달.
뭐 그래 샀다고 그랬나?
큰 거요? 아니면 작은 거?
경찰이 보면 바로 뛰어오는 거예요.
<laughs> 아, 진짜요?
네. 아, 머플러의 일본식 발음이죠. 하지만 이걸 이렇게 발음 안 하면 맛이 안 나서 쌍마우라에 물바퀴 6개, 미등 10개 이렇게 더듬이처럼 안테나 있는, 저 데뷔하고 나서 아셨어요, 엄마 아빠가.
아, 두 개, 두 개. 야, 진짜요? 그 오토바이 산 거.
안 들켰어요.
와.
그래서 그걸 타고 독서실 다녔어요.
그러면 앞에서 빠바바방방 빠바바방방방방방방방 공부하다 시경이 왔구나.
안 어울리지. 안 어울리는 짓을 많이 했어요.
아니, 그러니까 안 그려졌어 머릿속에. 형이 막 우왕 이런 게 아니에요. 형은 막 웅 이런 소리가 날 거야. 오토바이에.
이상하게
<laughs> 약간 그럴 것 같아요. 그럴 것 같아요.
아이,
안 그러죠?
이렇게,
아니, 카페 서빙. 근데 그때 카페 서빙 할 때, 아직도 기억나는 게 고등학생 남자 여자애가 들어오는데 대학생인 척 자꾸만 하는 거야. 술 먹을까?
다 보이는데.
네, 난 딱 보니까 아유, 쟤네들 고등학생인데, 아유, 귀여워.
귀여운 것들.
근데 술 먹을까? 뭐 그러면서 딱 메뉴판을 줬더니 그 주류란을 피는 거야, 주류. 쭉쭉쭉 하더니 의외로 비싼 거지. 막 비싼 게 쭉 있다가 맨 마지막에 제일 싼 거 두 잔을 시키는데, 어? 이거 먹자. 토닉워터 두 잔 주세요. 그러는 거야.
술이 아닌데.
근데 주류에 있으니까 토닉워터라는 술인 줄 알았던 거야. 아, 그래서 너무 귀여워가지고, 그래서 아무튼 뭐 그런 아르바이트도 하고,
귀엽네요. 네.
근데 형님도 약간 요리하시는 거 좋아하니까 그렇게 크게 말고 한 민석 씨 가게 규모로 해가지고 하면 좋을 것 같은데.
조그만 식당?
예.
우리 집에 와요. 내가 해줄게. 그러니까 그걸 또 생각을 했어요. 내 주방에 있으면 좋겠다. 연습도 좀 하고. 근데 장사를 하기에는 이게 세네 명 해주는 음식이랑 테이블 세네 개 하는 거랑은 다르거든요. 그 물건 사는 것부터 준비부터.
아니면 그냥 장사는 아니고 형 그냥 집 그냥 모퉁이에다가 그냥 단말기 같은 걸 하나 놔두세요. 계산하고 싶은 사람은 계산하고.
헌금함을 하나 붙일까 하는 생각을 했어요. 먹고 내가 양심상 이 정도 내고 싶다는 받을까 생각도
<laughs> 양심상. 아, 요 정도.
재밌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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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재밌다. 나중에.
고깃집이면 뭐 구울 텐데라고 해서.
볼 텐데.
좋을 텐데.
진짜 좋은 고기랑 좋은 찌개랑 좋은 양념으로 해서.
우리 제법 뭐 잘 구워져 이런 거 있잖아요. 해서 저기 고기가 보이네요.
괜찮은데.
오늘도 같은 종류죠. 이렇게.
잘 살려.
조금 생각보다 약하다 싶으면 바로 노래가 나오잖아.
목소리로. 그래, 목소리로 해결하자.
이 사내연애가 뭐 이게 들켰는지 안 들켰는지 모르는데 저는 근데 이거는 먼저 가서 얘기하는 게 맞다고 봅니다.
무조건 얘기해, 그 사람.
그러니까 내가 이 사람을 보잖아요? 그러면은 이 사람이 날 볼 확률이 80% 이상이야. 내가 숨어서 보지 않는 이상 그렇게 열린 공간에서는 그냥 지나가다가 어? 쟤 누구 같은데? 그러면 그 사람이 맞는 그 익숙함이라는 거 있잖아요. 굉장히 무섭습니다. 한번 떠볼 필요는 있다고 봐요.
자, 들어보세요. 선생님이 정리해 주실 거예요.
과장님은 대체적으로 그 회사에서 이제 만년 과장이건 그냥 지금 과장을 단지 얼마 안 됐건 그렇게 사회생활을 더 많이 했을 때는 수가 더 높아요.
아, 그쵸, 그쵸.
그래서 함부로 이렇게 딱 떠보려고 했다가 된통 당할 수가 있으니까 지금 내가 과장님을 발견했으면 과장님이 날 봤을 확률도 굉장히 높다. 그건 상관이 없어요. 과장님 손에 먼저 피를 묻힐지 안 묻힐지를 본인이 결정하고 막 힘들어하고 이래야 되는데 이걸 내가 먼저 가서 혹시 과장님 그러면 내가 내 손에 피를 묻히게 되는 거야. 내가 사정하게 되고 내가 읍수하게 되고 뭐 하게 되고.
그렇죠.
근데 과장님이 혹시 먼저 혹시 자네 장어 먹으러 파주 오지 않았나?
저 김대리랑 같이 있던데.
같이.
어?
무슨 사이야?
아닌데요?
잠깐만, 바보가 된다고요? 아니, 바보가 한순간에.
그럼
자, 잘 보세요. 이 표정 연습하셔야 돼요. 자, 다시. 아니, 그때 그 김대리랑 같이 식사하는 것 같던데.
어? 아닌데요?
바꿔야 된다고요?
아이, 내가 봤는데 무슨 그.
아닌데?
아니야, 내가 봤어. 딱 단둘이 있었고 몇 시 몇 분이었고. 왜 거짓말을 해? 그냥 나는 얘기 안 한다니까요, 이 사람아.
과장님, 진짜 아니에요.
에?
다 이제
야, 이거는 형만 할 수 있는 거야, 진짜.
과장님, 그렇죠?
저는 그냥 저 같으면 만나요. 그래서 제가 도련님들 꼭 식사 한번 대접해주고 싶었는데 초이스는 두 가지가 있어요. 뷔페에 가서 고기를 배 터지게 먹는, 고기 꽤 맛있대요. 아니면 진짜 안 가봤죠. 이런 레스토랑에 가서 한번 썰어보는 건데 뭐 하고 싶어요? 할 것 같아요.
에이, 그것도 준비 못하고 뭐해요? 준비를 했었어야지, 하나로.
중3이 수동생이
준비를 했었어야지, 하나로.
중3이 수동생이.
왜 그거를 양자택일하게 해요?
난 이 결혼 못해.
에이.
어떻게 이런 도련님들이랑 살아?
나도 식으면 안 되는 거라.
오.
감안하고 먹어야지. 기대된다.
사실 그거는 평소에 많이 먹으니까 의미가 있어야 된다고 생각해요. 의미.
아, 의미.
의미. 울컥하게 만들고 진짜 그냥 나를 이렇게까지 생각해 주는구나.
오? 떡갈비요?
떡갈비?
오? 떡갈비요?
떡갈비?
아, 냉동 떡갈비.
아이, 우리 부모님이 어머님이 자식 뭐 옛날 대학 입시 시험 뭐 요즘 수능 같은 거 할 때도 아직도 그냥 교문에다가 막 엿을 붙이잖아.
백일기도 가시고.
쌈 하나 해갖고.
자고로 옛날부터 진짜 좋은 일이 있을 때는 이 떡을 하고 그다음에 또 합격을 기원하는 의미에서 찰떡을 많이 또 해줘요. 찰떡. 그래서 우리 후배 앞으로 오디션 찰떡같이 딱딱딱딱 붙더라고. 떡갈비. 진짜 찰떡같이 그냥 떡떡떡떡. 모든 오디션 보면 떡하고 떡하고 붙고.
아, 그럴 거면 엿을 먹지.
의미를 이렇게 되새기다 보니까 아 그래 그러면은 맛도 있고 비싸고 의미도 있는 떡갈비로 가자.
떡갈비, 아.
오디션만 보면 떡하니 그냥 떡떡 붙더라고. 아이고 또 벌써 그냥 눈가가 촉촉. 아이고 또 벌써 그냥 눈가가 촉촉.
친구가 성공을 어쨌건 첫 성공을 이루었어요. 그게 얼마나 크건 작건 오디션에 합격을 했단 말이죠. 한국 사람이 제일 좋아하는 비싸고 특별한 날 먹고 원 없이 먹은 적이 별로 없는 게 뭐죠?
갑각류인가요?
아닙니다.
돈가스요. 오! 오!
저는 한우 모든 구이를 먹어야 된다고 생각해요.
정열의 꽃 피었다.
가슴에 내 가슴에 정열의 꽃 피었다. 가슴에 내 가슴 속에
오! 아, 이거는 약간 좀 다른 식의 접근 아닌가요, 이거는?
이건 어떻게 먹어?
아, 이거는, 아, 이거 도구가 들어오면 안 돼.
아니, 이거 이렇게 따지면 저는 한 50여 가지 있습니다.
여기 식용유랑 계란 좀 주세요. 그러니까, 에이, 이거는.
야, 이거는 와.
뭐 좋아해요?
즐거운 상상 채널S.